나한테 이렇게 원한이 많았다니. 자, 이번에는 사범님과의 대결! 시작! 와, 나 태권도 이제 그만해야겠다. 우! 은주야, 조심해. 뭐야. 아유, 우리 사모님 죽는다. 아, 엄살 자기가 밟았어. 아, 괜찮아요. 조심하세요. 자, 넘어진 사람 일어나시고요. 하지 마세요. 여기는. 넘어진 사람 조심하세요. 다른 사람한테 부딪힙니다. 아직 아닌데 뭐야? 야, 그렇게 니네 사모님을, 니네 관장님 여기 다 찍혔어. <laughs> 저기 지민아, 사모님. 야, 이 녀석들 무섭다. 어이, 야, 예언아, 우리 끝났어, 관장님은. <laughs> 아. <laughs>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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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그만.